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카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해줘카즈 대표 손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창원에서 중고차 홈서비스를 의뢰해 주셨는데요. 티볼리 차량으로 의뢰를 주셨습니다. 일단 저희 고객님과 상담을 했을 때 조건에 맞는 차량이 이 차량 딱 한 대밖에 없었어요. 아쉽게도. 그래서 저희가 이 차량을 한번 디테일하게 볼 예정이고, 저희 구해줘카즈 중고차 홈서비스 같은 경우는 차량만 대충 보고 고객님들께 차량 상태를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방문했을 때랑 동일하게 차량 사고 유무부터 시작해서 시운전, 공업소 점검하는 모든 과정들을 거치는데요. 저희가 이 과정들을 실시간으로 영상 촬영해서 저희 고객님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요새 굉장히 무더운 날씨에 아마 이렇게 중고차 구매하기 위해서 매매단지에 방문하기도 굉장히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 구해줘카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괜찮다면 중고차 문의를 편안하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고객님이 안 계시기 때문에 보다 꼼꼼하게 차량을 볼 예정이고요. 지금부터 중고차 홈서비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이 차량이 제가 설명드렸던 티볼리 디젤 일 점 육 이륜 브이엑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칠 년도에 최초 등록된 육만 천사백오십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요 외관부터 설명드릴 거고, 사고 유무, 그 다음에 실내까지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에서는 헤드라이트를 제일 먼저 보는데요. 지금 보시면 크게 변색도 보이지 않고 뭐 누수가 됐던 흔적들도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단차 같은 경우도 이 정도면은 양호한 상태인데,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되시고, 브레이크 패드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 브레이크 상태는 어, 마찬가지로 깨져 있거나 스키 찼던 흔적들은 전혀 보이지가 않고요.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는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사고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네트 쪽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본네트 쪽 풀렸던 흔적 전혀 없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배출 가스 관련 표지판이라고 스티커 하나 붙어 있는데 요거 없으면 일단 교환을 의심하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옆에 실링이라고 들어갔는데 손톱으로 눌렀을 때 터지지 않고 어, 실링이 없거나 톡톡톡 터진다 이러면 싸제 실링입니다. 그리고 끝면 요렇게 만져보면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판금 도장도 들어가 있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휀다 쪽 마찬가지로 볼트 풀림으로 교환 여부를 확인하는 건데 전혀 볼트가 풀렸던 흔적이 없고, 반대편 쪽도 지금 보시더라도 전혀 볼트 풀렸던 흔적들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쪽 본네트 양 휀다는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냉각수입니다. 냉각수 보시면은 후레쉬로 이렇게 비춰봤을 때 투명한 빛을 띠고 있거든요. 초록빛으로. 그래서 양도 괜찮고 색상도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얘가 브레이크 오일인데 브레이크 오일 색상은 어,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약간 노란빛 띠고 있고 양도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미션 쪽이나 나머지 부분들은 일단 위쪽에서 봤을 때는 큰 누유가 보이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이 차량이 괜찮다라고 하면 공업소에서 하부 띄워보고 하부에서 한 번 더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볼트 풀림으로 트렁크 쪽 교환 여부를 확인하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볼트 풀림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양쪽으로 봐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실링 어, 손톱으로 눌러봐도 터지지 않고, 끝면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판금 도장은 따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렁크는 교환이 없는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트렁크 안쪽은 뭐 긁힘이 심하게 있거나 뭐 오염이 심하게 있거나 그런 부분들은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안쪽 다 열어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세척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먼지도 그대로 있습니다. 이런 차들이 좀 좋아요, 차량을 봤을 때. 왜냐하면 연식이 어느 정도 있는데 정말 말도 안 되게 깨끗한 차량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차량들은 세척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세척한 흔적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이렇게 만져보면 굉장히 건조해요. 습한 느낌 전혀 없고, 이 안쪽이 지금 하얗게 쭉 싸져 있는 게 순정 실링 마감인데 순정 실링 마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약에 도색 흔적이라던가 용접한 흔적들, 그 다음에 세척한 흔적들이 있으면 당연히 수리나 교환 등등을 의심하셔야 되는데 전혀 그런 증상이 없기 때문에 트렁크 플로어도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위가 이 리어 패널이라고 부르는데요.
리어 패널 같은 경우는 이제 차대, 뼈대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이렇게 고무 패킹 열었을 때 이쪽이 이음새거든요. 이음새가 잘 살아 있고 동그랗게 습한 용접 자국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 용접 자국들이 없거나 선명하지 않고 어딘가 잘라내고 갈아내고 용접하고 뭐 도색한 흔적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교환이나 판금을 의심하시면 되시는데, 전혀 그런 흔적들은 보이지 않고, 그 다음에 뒤에서 저희가 제일 중요한 부위라고 하는 바로 여기 뒷펜더라고 불러요. 쿼터 패널인데, 이렇게 본네트나 트렁크 같은 경우는 볼트로 체결이 되어 있지만 얘는 차체에 용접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이 뒷펜더를 교환하기 위해서는 차를 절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접합차가 되는데 교환을 하게 되면 스판 용접 자국들이 일단 잘 살아있는지 체크를 하고요. 순정 실링 마감재가 맞느냐 이렇게 두 번째로 체크를 하시면 되시고, 양쪽 다 보더라도 크게 별반 다른 점이 없고, 이쪽에도 이렇게 고무 패킹이 들어가요. 이렇게 뜯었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동그란 스판 용접 자국들이 잘 살아있는지 일 차적으로 확인을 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어, 이쪽 뒤쪽 같은 경우는 전혀 판금 도장 수리를 한 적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이쪽 끝면 만졌을 때도 어, 딱히 경계선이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뒤쪽도 사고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엔진 미션 테스트를 할 건데요. 엔진이 지금 예열이 충분히 되어 있기 때문에 천 밑으로 안정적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제 출력을 올리고 나서 엔진에 잡소리가 나는지, 미션을 넣었을 때 뒤늦게 좀 충격이 있는지, 진동이 좀 심하게 올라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창문도 한번 다 열고 엔진 출력부터 해보겠습니다. 떨어졌을 때 차량의 진동이 심해지거나 알피엠이 떨리거나 엔진의 잡소리가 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미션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후진, 뒤늦게 들어가거나 뒤늦게 충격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영상 한번 보내드려보고 그 다음에 뭐 시운전 및 이제 공업소 점검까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곁에 서서 너의 선택을 응원할게. 구해줘카즈와 함께하는 순간 네가 원하는 차를 찾아줄게. 신뢰와 열정으로 너를 지켜줄게. 중고차 구해줘카즈.